소련의 신형 전차였던 T-64는 그 당시 최신 기술이 집약된 최첨단 전차였습니다. 하지만 이런 최신 기술이 오히려 발목을 잡게 되어 도입 기간 내내 여러 문제에 시달렸습니다. 하지만 T-64는 분명 좋은 전차였습니다. 후속 전차였던 T-72가 성공적으로 소련군에 도입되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T-64와 같은 첨단 기술이 적용된 고성능 전차가 필요했던 것입니다. T-72도 좋은 전차였지만 그 한계가 분명히 존재했던 전차였기 때문입니다. 그렇게 T-64의 기존 디젤 엔진 대신에 클리모프 GTD 1000 가스터빈 엔진을 장착한 시제전차 오비엑트 219의 개발이 시작됩니다. 이후 T-64의 차체 그대로는 1000마력이 넘는 가스터빈 엔진을 감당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차체 길이와 구동계통 등의 수정이 이루어졌고, 그렇게 만들어진 오비엑트 219R은 1978년 소련군이 정식으로 채택하게 됩니다. 바로 안녕하세요, Mapi입니다. 오늘은 이 T-80B입니다. 소련의 이 가스터빈 엔진을 장착한 T-80B는요, 그 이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소련들의 전차들과는 확실히 다른 맛을 보여줍니다. 일단 빠르고요. 후진도 빨라졌습니다. 그 이전에 사용하던 T-72나 T-64 이런 애들 후진 4km 나왔는데 얘 후진이 11km까지 나오면서 11km도 사실 서방제 전차들에 비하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체감이 꽤 많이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기동력 자체도 정말 날아다니는 수준이기 때문에 타면서 만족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이 T-80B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기본적인 이 베이스 자체가 T-64에서 크게 변한 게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장갑 수치를 보면은 T-72 M, 아, M1이 아니지, T-72A 똑같죠 어차피. 그래, 기본형 T-72, A형 이런 애들이랑 방어력이 딱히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또 영구 부품으로 들어가는 이 콘탁트 1도 콘탁트 1이기 때문에 물리탄 방어력은 없는 수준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조금은 방어력에 대해서는 사실 실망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정작 또 타보면 그닥 또 체감이 되진 않아요. 전차 자체의 기본기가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기동성을 좀 살려서 움직이면은 재밌게 탈 수 있다. 좀 오랜만에 좀 재밌게 타본 전차였던 것 같아요. 이 이후 후속 전차인 T80U 같은 경우도 꽤 재밌게 탔었는데, T80B도 사실 방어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모자라는 부분이 있어서 실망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 안 들더라고요. 재밌게 잘 탔습니다. 열상은 기본적으로 1세대 열상만 달려있고요. 소련제 전차들 거의 종특답게 차장 열상 이런 것도 없고요. 차장 화면도 별로 쓸모가 없어요. 배율이 내가 알기로는 배율이 없나? 확대하는 게 없었나? 그랬을 거예요. 있었나? 하여튼 별로 쓸모가 없어갖고 안 썼던 기억이 나네요. 소련 전차들은 확실히 전차장이 왜 이렇게 홀대를 받는 건지 모르겠네. 사용하는 최종탄은 그겁니다. 망고. 우리가 이제 흔히 야동칠이라고 부르는 그 녀석이 쓰는 최종탄, 450칸 정도 나오는 망고탄을 최종탄으로 사용합니다. 10.0에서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정작 또 써보면 딱히 모자란 부분이 들지 않아요. 네, 망고탄이어도 충분하다. 10.0에서는. 이제 원래는 이 녀석을 타면 이제 탑탱을 만났죠. 11.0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탑탱들이 11.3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매칭에서 이득을 보는 것도 꽤 있고 확실히 좋은 전차가 된 것 같아요. 네. 좋은 전차였어요, 원래. 원래도 좋은 전차였지 않을까? 근데 타는 사람을 내가 많이 못 봐서 그렇지. 조금 애매한 부분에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기준에서 UK나 이런 애들이 접근성이 더 좋기도 하고 10.0덱을 짜기엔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10.0덱을 짜려면은 그걸 타야 돼. 모데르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모데르나가 내가 알기로는 180달러인가 150달러인가 이럴 거거든. 그거 어떻게 사 그거를. 웬만한 사람들은 못 사지. 그러니까 이제 10.0덱을 맞추기 좀 애매해진 거지. T72B는 또 열상이 없어. 방어력이 좋긴 한데 조금 여러모로 애매한 녀석이 돼버렸죠. 근데 기본적인 성능 자체는 출중하다. 또 이 같은 BR대 있는 좀 센 애들이 그런 애 있었죠. 그 메르카바 마크3 이런 애들이 다 관짝을 가버렸기 때문에 얘를 막을 수 있는 애들이 많지가 않아요. 근데 뭔가 방어력이 좋으면 안 되거든? 근데 뭔가 좋아. 왜일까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
확실히 너무나 타기 편한 전차다. 또 이제 소련 전차들 특징, 뭐 자동장전장치 당연히 달려있고, 또 그 부분에서 이득을 보는 것도 많고, 타면서 매우 만족하면서 탔다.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만족하실 거예요. 저도 지상전을 잘 타는 편이 아닌데 T80 계열들은 재밌더라고요. 부분 좀 빡세긴 했는데 이상하게 너무 센 거 타면은 제대로 못 타겠더라고요. 확실히 뭐 딱히 모난 부분이 없어갖고 이 전차 막 아 이건 너무 안 좋고 뭐 이래요 뭐 이런 얘기를 딱히 할 게 없던 것 같아요. 큰 게 있나 진짜? 뭐 차장 화면이 조금 뭐 거의 불필요한 수준이다 싶을 정도로 좀 열악한 거, 그 정도를 뺀다면 뭐 1세대 열상도 뭐 솔직히 말해서 좀 참고 쓸 수 있는 정도고, 대부분 뭐 1세대 쓰고 어차피 몇몇 전차들이 2세대 쓰는 게 좀 그런 것뿐이지. 확실히 얘가 더 타기 편하고 더 쓸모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후진 4km는 확실히 좀 빡세. 예전이라면은 내가 9.7대 그냥 맞춰서 이거 굳이 그냥 쓸 필요가 있을까요? 라고 얘기할 것 같았는데, 또 뭐 지금 뭐 보면은 그냥 맞춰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뭐 9.7이나 10.0이나 요즘은 솔직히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차라리 더 좋은 것, 조금 더 좋은 이런 편한 거 타면서 게임 편하게 하는 게 낫지. 네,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세요. T80. 안 타보신 분들은 한번 타보시면 아 이게 진짜 전차구나 하실 거예요. 네, 지금까지 Mapi였고요. T80B였습니다. 정말 좋은 전차니까 한번 꼭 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근데 물론 그 뒤에 있는 T80U 더 좋습니다. T80U가 T80B 얘기하는데 T80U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. T80U 엄청 좋습니다. 예. 근데 얘도 T80이란 거 어디 안 간다. 좋다.